서거석 교육감이 취임 일성으로 기초학력 증진을 내건 데 이어 전라북도교육청이 학력 신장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매분기 진단평가를 실시해 학습 지원에 나서겠다는 건데요. 하지만 일제고사 부활과 평가 결과 노출로 인한 낙인 효과 우려에 대해서는 구체적 대안을 내놓지 못해서 향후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학력이 교육의 전부는 아니지만 학력을 말하면 마치 참교육이 아닌 것처럼 매도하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거짓 프레임입니다.
전라북도교육청이 학력 신장을 위한 청사진을 내놨습니다. 먼저 학업 수준부터 정확하게 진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진단평가는 초등학교 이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도내 모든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평가는 삼월 기초학력을 진단한 뒤 분기별로 세 번 더 향상도를 평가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그 결과는 학생과 학부모에게만 제공됩니다.
학력 향상 지원 계획의 초점은 먼저 기초 기본학력 진단에 있습니다. 어, 진단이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어, 그에 따른 맞춤형 지원이 가능합니다.
학력 향상을 위한 학습 지원 프로그램도 운영되는데 먼저 정규교사와 기간제 교사로 이루어진 기초학력 전담교사 백 명과 보조교사 삼백 명을 배치합니다. 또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을 위한 지원협의회와 더딤 학생을 위한 두드림 학교를 운영합니다. 이 밖에도 학생 주도의 국어, 영어, 수학, 과학 동아리 오백여 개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교사들의 전문성 향상을 위한 사업도 추진됩니다.
수업 혁신 동아리 및 연구회를 백여 개 운영하고 생애 주기별 교사 연수로 어, 교육의 변화와 흐름에 대응하는 그런 교사들의 전문성도 강화합니다.
한편 전교조 전북지부는 논평을 내고 학력 신장에 대한 전북교육청의 의지 표명과 전담교사 확충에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평가와 지원을 연계하는 등 강제성을 띠고 있어 사실상 일제고사의 부활이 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모든 학교에게 강제로 진단평가를 보게끔 강제하는 성격이어서 그런 부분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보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진단평가로 인한 사교육 조장과 학습 더딤 학생의 낙인 효과 우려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방안을 내놓지 못해 향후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비티비 뉴스 유철미입니다.